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좋은 시나리오 쓰는 거 1차 한번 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좋은 시나리오를 써야 될 때 어떤 게 좋은 시나리오냐 라는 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고, 기획을 잡으실 때에도 어떠한 플롯으로 잡을 거냐, 어떠한 소재를 쓸 것이냐 가지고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좋은 시나리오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 간단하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시나리오라고 하는 건 이 사람이 어떠한 문제점을 갖고 있느냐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만화를 보거나 소설을 보거나 할 때 최근의 경향이 어떠한 특정한 장르, 어떠한 포맷에 맞춰져 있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이 주인공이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욕구를 가지고 있느냐에는 많은 이해라든지 아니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중요한 통찰이 많이 떨어지는 게 요즘 최근의 경향인 것 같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귀멸의 칼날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자면, 귀멸의 칼날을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목표는 무엇일까요? 가족을 지키고 그 행복한 가정을 그대로 유지하는 게 이 주인공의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그런데 그 가정을 지켜야 되는 것이 그런 이유, 그런 사정에 의해서, 어떤 사건에 의해서 깨져버리잖아요. 가족이 다 죽어버리고 유일하게 남은 동생은 오니가 되어버리고, 그래서 이 오니가 된 여동생을 다시 지키고 돌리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이게 기본적인 플롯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통찰하고 정확하게 들어간 시나리오란 말이에요. 다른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아이언맨 1을 가장 우리가 참 저도 좋아하는데, 토니 스타크라는 사람이 처음에 죽게 될 뻔하잖아요. 총탄을 맞아서. 이 사람은 세상에 두려운 게 없고 모든 게 다 성공적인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테러범들에게 총탄을 맞아서 자신이 죽게 될 상황이 되어버린 거란 말이죠. 그 처음에 도입부에서는 이 토니 스타크라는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뭘까요? 내가 살아야 되겠다. 생존에 대한 가장 강한 어떤 집착, 그리고 살기 위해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로봇 장비를 아이언맨 슈트의 어떤 초기 버전을 만들어내잖아요.
이렇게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해야 될 당연한 이유와 그거에 대한 사건들이 받쳐주게 된다면 이 이야기는 매우 성공한 이야기죠. 더군다나 아이언맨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주인공이 초반 이 3막으로 구성된 이야기 중에 초반 이야기에서 자신의 가치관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이 주인공 하나가 만들어진 거죠. 태초에 가지고 있던 이 주인공의 성격은 잘나고 자기밖에 모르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이 세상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관 자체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 초반에 우리가 웹툰으로 구성하자면 초반 4화분에 이 주인공이 어떠한 사건을 겪어서 이러이러한 삶을 살았던 주인공이 가치관이 바뀌거나 초반에 성장해 버린다면 이것만큼 중요한 강한 캐릭터성을 부여한 이야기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또 원피스 한번 얘기를 들어야죠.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잘 만들어진 초반 1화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정말 잘 만들어진 1화라고 다들 생각이 들 거예요. 보통 이런 1화를 보게 되면은 연출이라던가 그림체라던가 뭐 캐릭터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데, 정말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그림이 조금 떨어진다거나 연출이 조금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야기가 재미있으면 사람들은 거기에 돈을 써요. 우리가 넷플릭스 보면서 매번 하는 얘기가 뭡니까? 뭐 봐야지. 이 컨텐츠의 홍수 시대에 정말 매일매일 새로운 신규 컨텐츠들이 업로드가 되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데 우리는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해야 돼요. 뭘 봐야죠? 그 얘기는 우리가 이 속에서 잘 만들어진 컨텐츠가 있다면 언제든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오징어 게임도 그 안에 보여지는 상황이 매우 드라마틱하고 절박하고 하겠지만 그 나온 주인공이 그 게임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그 게임을 통해서 성장하잖아요. 그냥 막연하게 철없고 어떻게 도박으로 한탕 해볼까 하던 그 주인공이 초반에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해서 아, 내가 이 속에서 정말 제대로 된 인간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돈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 라는 걸 깨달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주인공에 대한 사람들의 애착과 그 다음에 내 이 컨텐츠에 대해서 내 시간과 돈을 써야 되겠다라고 하는 열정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는 이 주인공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주인공이 가장 처한 지금 상황보다도 이 주인공이 무엇을 원하는 사람이야. 아무리 돈 없고 힘들다 하더라도 정말 어려운 순간에도 남을 위해서 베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주 안전하고 그리고 평온한 상태에서도 돈에 대한 집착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고, 권력에 대한 야욕을 보이는 사람이 있고, 또 세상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사람이지만 너무 허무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모든 재산을 다 버리고 난 세계 일주를 할 거야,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초반에 내가 이 이야기를 어떠한 사건을 넣어서 어떻게 재밌을까, 어떻게 재밌게 만들어갈까를 고민한다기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이 주인공이 어떠한 결핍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사람인가를 파악하는 게 저는 이야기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작이자, 그 다음에 너무 간단하잖아요. 이 주인공이 원하는 게 있어요. 다시 원하던 행복한 가정생활로 돌아가는 게 이 주인공의 꿈이라고 하면 그렇게 못 들어가게끔 만드는 상황들이 계속 나오면 된단 말이죠. 자, 그리고 어떠한 이야기든 초반에 잘 만들어져 있었는데 작가가 왜 성공했는지에 대해서, 물론 그런 경우는 저는 대체적으로 자신에 대한 솔직한 어떤 독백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작가 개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런 통찰 없이 시작한 작품이라고 하면 중간에 작품의 성향이 바뀌어버리거나 다른 이유에 의해서 주인공이 어떤 작가가 바라보는 세계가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이야기의 흐름 방향이라든지 사건의 구성이 바뀌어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실패들을 해봤기 때문에 작품에 대해서 저는 왜 실패를 했을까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저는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 그랬냐면 이 시장을 바라보는 PD들의 관점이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바라보는 캐릭터들의 관점이 있는데, 저는 어떻게든 주변에 맞춰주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에 가장 잘 맞는 게 무엇인가의 트렌드를 항상 분석하려다 보니까 연재가 꿈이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다 보니 정작 주인공이 원하는 게 무엇이고, 또 처음에 데뷔하는 작가들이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나는 어떤 걸 원하는 사람이지? 라는 걸 파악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거. 그런데 어떻게 보면 현재 트렌드에 맞지 않은 저의 이야기들 때문에, 상황들 때문에 트렌드에 맞춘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일까에 대해 고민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 이제 기획자의 입장으로 돌아오다 보니까 최근에는 소설 작가님들이 처음에 바라셨던 게 어떤 걸까? 원했던 게 어떤 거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최근에 저희는 이제 로맨스 판타지라는 작품들을 많이 하고 환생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니면 회귀물이라든지. 그런데 공통적으로 작가님들이 바라보시는 세계관에서는 좀 나로서 살아가길 바라는 걸 대단히 원하시더라고요. 항상 타인의 만족에 집중하고 타인이 원하는 건 무엇일까에 대해만 집중하시던 분들이 회귀나 환생을 통해서 아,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추구하고 나란 사람이 어떤 것에 대해서 증명해 보이고 그리고 더 이상 주저하지 말고 나의 이야기를 하자, 이런 것들이 최근에 트렌드인 것 같고, 그리고 독자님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지금 기획 단계에서는 제가 그래도 많은 작품들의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거는 제가 남의 입장이 되어 봤을 때 아, 이 작가님은 왜 이렇게 쓰셨을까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야기를 썼을 때는 남의 이야기를 쓰는 느낌이 강했어요. 나란 사람이 아니고 또 내가 만들었던 캐릭터에 대한 집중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하면 좀 통과가 되지 않을까? 라는 제3자의 어떤 객관적인 입장으로 자꾸 무언가를 바라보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오랜 동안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이 썼던 거에 대해서는 객관적으로 판단하기가 조금 더 편한 이 좀 아이러니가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이야기를 쓰고 싶으시다면 일단 나에 대한 이야기를 쓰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그게 좀 어렵거나 아니면 현재 트렌드에 맞는 것에 적합하지 않다거나 아니면 나에 대한 이야기를 잘 써서 이제는 좀 캐릭터에 대해서 파악하거나 사람들에 대해서 파악하기 좋은, 아니면 내가 관찰하고 있는 주변의 인물들, 뭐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성공한 어떤 특정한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에 대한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신다면 이 사람이 무엇을 원하고 어떠한 결핍이 있냐, 그리고 무엇을 바라냐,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갖지 못하게 어떻게 방해할 것이냐, 이걸 연구하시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의 시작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독자들은 언제든 좋은 이야기가 있으면 돈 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좋은 이야기로 좋은 작가님들 되셨으면 좋겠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것과 관련해서 교육을 받고 싶으시다면 저희 교육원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